순서입니다. 경주 소식으로 시작할게요. 경주포커스 김종득기자 연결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어, 경주의 그 마우나오션리조트 체육관 붕괴 사고, 이제 사고가 난 지 보름 정도 지났네요.
예, 예.
어, 사고 이후에 그런데 포항, 그, 아, 경주시의 대응 방식에 대한 비판이 최근 일고 있다고요.
예, 최근 일부 그 제기되는 비판은 경주시에서 이 사고 수습 과정에서 잘했다는 자화자찬식 평가, 그리고 분향소 운영이 잘 됐다, 뭐 이런 점에 대한 비판 등으로 집중이 되고 있는 그런 양식, 양상인데요.
네.
최양식 시장은 그 지난달 이십일일 날 그 사고 대책본부 최종 그 보고회에서 경주시가 조치한 것은 만족스럽다, 또 가장 모범적으로 운영했다거나 또 분향소를 설치 운영한 것을 두고 그 경주시보다 인구가 열 배가 많은 부산의 분향소에는 그 이천사백여 명이 방문했는데 경주시 분향소에는 칠천사백여 명이 방문했다, 뭐 이러면서 이 분향소 운영을 칭찬하기도 했는데요.
네.
그런가 하면 그 담당 공무원이 마우나오션리조트 측에 그 사전에 제설 작업을 하라는 전화를 했다고 했다가 이 말이 거짓말로 드러나면서 그 경주시가 책임 회피에만 급급하는 한 것 아니냐, 이런 여론이 비등한 시점에서도 그 경주시청 직원들이 고생이 많았다, 법적인 문제는 없는 것 같다, 뭐 이런 식으로 그 대추, 대수롭지 않다는 식의 그 발언을 한 데 대해서 이런 전체적으로 이런 식의 평가에 대한 대해서 좀 지나친 것 아니냐, 이런 비판적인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
네. 분향소 운영에 대해서는 어떤 비판을 하고 있습니까?
예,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그 부, 부산 외대에 설치됐던 그 분향소에 참배했던 조문객과 또 경주시 분향소의 조문객 숫자를 비교하면서 그 시민들의 공동체 의식이 정말 대단하다, 이런 식으로 칭찬을 했는데요.
네.
이런 발언이 과연 그 시점에서 적절했느냐, 뭐 이런 의문과 함께 그 또 조문객 수를 이렇게 늘리기 위해서 행정이 그 과정에서 지나치게 개입한 것 아니냐, 뭐 했던 것 아니냐, 이런 비판이 적지가 않습니다.
네.
실제로 그 조문 분위기 확산, 조문객 수를 늘리기 위해서 최양식 시장 명의로 두 번씩이나 그 다수의 불특정 시민들에게 문자가 발송되기도 했고요. 또한 그 최 시장이 당시에 그 분향소에 상주하다시피 하면서 그 이 산하의 관변단체를 보유한 경주시청 본청 상당수과에서 그 소관 관변단체, 사회단체 실무자들에게 이 단체별 조문을 독려하느라 이렇게 진땀을 흘리기도 한 것으로도 이렇게 드러나고 있습니다. 이 조문객 숫자를 늘리기 위해서 행정기관이 총력을 기울였다는 정황이 곳곳에서 드러나면서 오히려 이런 상황 자체가 부자연스럽고 적절하지 않았던 것 아니냐, 이런 비판입니다.
네, 네. 그리고 경주시 행정에 대해서 최 시장이 최종 보고회에서 한 발언이 또 문제가 되고 있던데 이건 어떤 얘기인가요?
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경주시는 이 사고 발생 일주일 전에 그 경주시에 있는 각 시설물의 그 제설을 요청하면서 이 마우나 오션 리조트는 빼놓은 사실이 드러나서 당시에 그 많은 비난을 받았는데요.
네네.
특히 그 경주시 재난 그 총괄부서에서는 십일 일, 십삼 일 두 차례에 걸쳐서 읍면동 사무소에 노후 대책에 이렇게 만전을 기하라 이런 공문을 보냈는데 정작 그 관광단지를 담당하는 문화관광과 소속 직원은 이런 지시를 이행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그래서 특히 그 시점이 지난 십일 일 날 지역 경주에서 그 한 초등학교 체육관이 붕괴가 됐고 또 황, 황성동의 한 자동차 부품 공장의 지붕이 붕괴된 직후였거든요.
네네. 예.
그렇기 때문에 만약 경주시가 마우나오션리조트 측에도 이런 그 사전에 경고하는 그런 전화만 했더라도 어떻겠느냐 이런 아쉬움, 또 경주시가 손을 놓고 있었다 이런 비판이 비등한 시점에서 또 경찰이 당시 그런 그, 그 시본청의 지시를 이행하지 않은 직원에 대해서 직무유기나 뭐 태만이냐 이런 법 적용이 가능한지를 두고 이렇게 검토하고 있는 상태였고 또 관리감독 소홀 문제에 대해서는 아직 수사가 종료되지도 않은 시점에서 시정 최고 책임자가 문제가 없었다는 식으로 이렇게 발언하는 것이 좀 지나치게 아니라고 성급했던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이 만만치 않습니다.
음. 네. 지난주에는 경찰에서는